여러분들, 코인 생태계에서는 여러가지 급등 공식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여러가지 공식들이 존재하는 가운데 매매 이런 트레이딩 실력보다도 이러한 눈치나 어떤 종목이 올랐을 때 아, 어떤 종목이 같이 가는구나, 이런 것들을 직감적으로 빨리 깨우치고 요령껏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이 시장에서 빠르게 살아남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가지 VC들이 있는데 이런 메이저 VC들이 투자하는 그 종목에 대해서 분석한 이후에 전문적으로 아, 이 종목은 더 갈 수 있겠구나, 펀더멘탈이 강하다, 이런 것들을 또 분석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워렌 버핏이 항상 말했다시피 가치 투자라는 걸 진행해야 되는데 코인 생태계에서 어떤 종목이 가치가 있고 펀더멘탈이 강한지 여러분들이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여러분들이 다 잡아가게 된다면 이 코인 시장에서 절반은 먹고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고래들의 물량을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이 어떤 고래들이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하고 물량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본다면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고래들이 던질 때 같이 피할 수 있고 매집할 때 저점에서 같이 매집할 수 있으니 좀 더 용이하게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저희 소통방 올 수 있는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앱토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춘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이 앱토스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하나 찍고 아, 난 이 종목을 매매를 해보고 싶은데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펀더멘탈이 강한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지 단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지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앱토스가 어떤 종목이 올랐을 때 같이 오르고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무브라는 언어를 주요 사용하고 있는데 이 무브를 사용하는 언어는 지금 이 업비트 거래소 안에서 앱토스랑 수이라는 종목이 유일하게 움직입니다. 그럼 앱토스랑 수이라는 종목은 과연 같이 움직이며 비슷한 패턴을 보여줄까? 네, 맞습니다. 수이랑 앱토스는 현재 TVL 수치까지도 정말 데칼코마니처럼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요. 수이가 상승했을 때 앱토스가 따라 상승하는 경우가 있고 앱토스가 올랐을 때 수이가 따라 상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눈치를 보면서 아, 오늘 아침에 업비트에서 예를 들어 수이가 갑자기 급하게 상승을 했다. 그럼 빠르게 앱토스를 매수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앱토스가 갑자기 상승을 했다 라고 한다면 반대로 수이를 빠르게 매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봤을 때 앱토스랑 수이는 정말 비슷한 시기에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수이랑 앱토스랑 같이 움직이는 거구나 라고 한 번 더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앱토스 과연 어떤 VC들이 투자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 그리고 바이낸스 랩스, 코인베이스, 서클, 해시드 등등 1tier와 2tier VC들이 정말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메이저 기관에서 맞고 투자를 할 만큼 정말 펀더멘탈이 강한 종목이며 절대 잡코인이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걸 이 VC들이 증명을 해주고 보증을 쓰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좀 시총 무거운 종목들은 중장기적 관점으로 저는 저점에서 잘 잡고 꾸준히 끌고 가는 매매를 굉장히 지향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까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면 이 코인 시장에서 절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VC들이 과연 나는 저 VC들이 메이저 VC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코인 벤처 캐피탈 VC 순위를 참고해서 보시면 좀 더 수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코인베이스, 앤드리슨 호로위츠 전부 다 이 전세계 2, 3위 VC들이 다 몰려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앱토스가 지금 TVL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오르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예치되어 있는 이 고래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동 물량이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앱토스는 가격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고 TVL 수치가 갑작스럽게 낮아지는 이 시점에서 앱토스의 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시점이 딱 그런 구간이라 생각해요. 이전에 상승했다가 다시 좀 빠졌던 이 시점에서 고래들의 물량을 여러분들이 받아 먹으면서 오히려 역으로 중장기로 꾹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나왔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TVL 수치까지도 좀 펀더멘탈 강한 종목들은 꾸준히 상승하면서 계속 활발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한번 기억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적용해 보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런 펀더멘탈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제 번호 걸어놨으니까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앱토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정보들, 꿀같은 요령들 모두 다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정보 다 나눠드릴 계획이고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이제는 세력들과 고래들에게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춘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